수변공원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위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위례 푸르지오 아파트하고 사이에 나중에 트램이 이렇게 들어와서요. 저쪽 라인으로 위례역에서 조금만 더 가면 위례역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나중에 위례중앙역 이쪽으로 이쪽 쭉 가면 상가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아파트는 위례 아트리버 푸르지오예요. 아트리버 푸르지오에 이런 스칸디몰이 상가가 있는데요. 아직 상가는 발달되지 않았어요. 근데 트램이 나중에 들어온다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겠죠. 네, 그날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정자가 있고요. 감자탕 집도 들어왔네요. 하나, 둘, 이제 상가가 들어오고 있는 스칸디몰 위례 푸르지오, 아트리버 푸르지오입니다. 아트리버 푸르지오에서 본 수변공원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7시인데도 운동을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3, 수변공원. 여기 이쪽보다는 공원 자체의 모습은 저쪽 자이 쪽이 예쁘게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이는 아파트가 래미안 아파트예요. 46평형 모습이고요. 그리고 래미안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아파트가 있는 래미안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앞에 층이 낮은 쪽 5동이나 테라스 하우스에서는 이 수변공원이 예쁘게 자기 정원처럼 보이는 곳입니다. 위례가 형성된 지 4년 정도 되었는데 전체적으로 4년 된 아파트라고, 아니 그 4년 정도 된 이런 환경에서 많이 수변을 예쁘게 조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부지런하게 운동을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래미안까지만 하시고요. 래미안에서 래미안 푸르지오 이쪽으로 가실까요? 여기 한 바퀴 반 바퀴 턴. 래미안 푸르지오를 경유로 해서 다시 자이 아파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쪽으로 쭉 올라가면 부영 아파트가 나와요. 부영 아파트 쪽이 나오고요. 더힐 아파트가 나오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자연의 래미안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밀리토피아 호텔, 구인들 호텔이고요. 직업교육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는 공원입니다. 이 수변공원의 창곡천 자체는 그렇게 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물을 품어서 이 공원의 물을 조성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그래서 가운데 이런 섬처럼 만들어서 예쁜 꽃을 심었네요. 네, 예쁜 꽃도 심었고요. 좌측 우측으로는 자전거 타는 거, 아침에 자전거를 탄다든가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어르신들 오셔서 이렇게 아침 일찍 운동 나오셨고요. 제가 꿈꾸는 모습을 어떤 분이 하고 계십니다. 아침 일찍 자전거를 타고 부부가 같이 자전거를 타고 달리고 계십니다. 멋진 부부죠. 아이가 할아버지 자전거에 타고 아침에 산보를 나왔습니다.
이런 수변공원에서는 공연을 할 수 있을 소규모 공연을 할 수 있는 이런 공연장도 있어요. 여기가 관람석이고요. 관람석이 있고 여기에서 공연을 하는 그런 공연 장소입니다. 이런 공연 장소고요. 여기에서 본 아트리버 푸르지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트리버 푸르지오가 멋있게 수변을 배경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우측에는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래미안 아파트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저 멀리에 더 힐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우측에 자연의 래미안 이편한 세상. 이 수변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아파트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게 특징입니다. 위례는 공원이 없기 때문에 이 수변공원을 잘 조성을 해서 주민들의 쉼터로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지금 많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물이 약간 고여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LH에서 어떤 형태로 이거를 수질을 개선을 해줄지 그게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거를 이제 잘 풀어가면 아름다운 주민의 쉼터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위례 트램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오는 그 지역이고요. 그 옆에 푸르지오 아파트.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운동기구도 있네요. 철새가 날아와서 공원을 예쁘게 갖고 놓으면 이런 철새들도 많이 날아오겠죠?
아침인데도 사실 지금 시간이 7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도 굉장히 주민들이 활기차게 아침을 시작하시네요. 좌측에는 상가주택이 있어요. 1층에는 상가고요. 1층, 2층, 2층, 3층, 4층에는 주택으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여기 수변공원 바로 옆에는 상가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굉장히 공원의 폭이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넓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운동을 하신다든가 산책을 하시는 그런 용도로는 최고 공원입니다. 그리고 공원 중간중간에 이런 원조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원조각 주변에는 예쁜 소나무로 싱 자리를 잡고 있어요. 2, 3, 6, 9, 1, 7. 한번 봐볼까요? 원조도와 소나무 주변에 수변공원에 이런 소나무가 들어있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겁니다. 그만큼 여기 창곡천 자체에 그렇게 많은 물이 흐르지 않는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이렇게 그러면은 어떤 어머니께서 미나리를 뜯어서 가지고 가시는 모습도 보이네요. 가보시면 여기 인조 암벽을 지나서.
끊어.